이 빨간색 되면은 제일 강한 거야.
あ、いい、いい、気持ちいい。ああ、いいね。おお。
<laughs>
気持ちいい、気持ちいい。
예전에 어릴 때 아버지 발 마사지 많이 해드렸어?
어깨.
어깨 많이 해드렸어? 착하네, 아키.
근데 항상 돈 달라고 했어.
<laughs>
아키시테루 집에 도착했습니다.
응.
6개월 만에.
그래. 어제 잔 보여줄래?
여기서 잤어.
<laughs> 여기 보면은 진짜 이불이 엄청 두꺼워.
추워서 이렇게 입어야 돼.
그치?
아, 제가 뭐 보여드릴게요. 한국에서 결혼식 했잖아. 그때 와주시는 어머니들 이렇게 화장품 가져왔어요.
한국 엄청 많이 가져왔네.
응.
캐리어 한가득에 다.
<laughs>
여기 있어?
이거는 베개.
베개.
좀 특별한 베개. 그 엄마가 그 목이가 안 좋으시는데 한국에 있는 목을 좀 풀어주는 베개를 가져왔어. 그래서 이거는 이따가 설명해드릴게요.
응.
어머니 친구 중에 한 명이 레스토랑을 운영하시는데 거기에 가서 이제 같이 식사하면서 오빠도 첼로로 좀 연주하고 좀 재밌게 놀고 오겠습니다. 잘 담아둘게요.
응.
어떤 베개냐면은 짜잔! 마사지 베개.
아,
はい。
え、ああ、ありがとう。
プレゼント。<laughs>
わ、これしっかりしてるね。
重い。
これね、うん。うわ、なんか、これ何これ。
あ、はいはい。
これ。
これは電源、強度、温かい、温かく。
うん。うん。えかわいい形もこう。あ、首、ここに首を置くん？
うん。
はいはい。
あ、気持ちよさそう、これ。ありがとう。
너무 웃겨.
제가 다
<laughs> 한국의 드라마
드라마 전부.
아, そうですね。
지금 보고 있지.
지금
아, そうそう.
눈물의 김수현 나오는 드라마.
김수현.
아.
여기는 엄마 방입니다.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는 엄마 방입니다. <laughs>
근데 엄마 방이 원래 여기 막아져 있었나? 여기 뚫려 있지 않았나?
아, 여기 열릴 수 있어.
아, 열 수 있지. 아.
열릴 수 있어요.
엄마의 방이 있고 작업실이 따로 있잖아, 그치?
응. 여기는 그냥 엄마가 자는 방.
응. 근데 어머니 이게 뭐예요?
何ですか?
난
これファンヒーター。
히타.
ファンヒーター、ファンヒータ
히터.
아, 일본은 오래된 집은 보일러가 안 돼가지고 히타를 집마다 이렇게 두는.
응.
그 약간 석유 냄새가 나.
너무 추워. 어, 맞아.
음. 근데 이 냄새 약간 좋은데 나는?
예. 아까 선물 드렸던 베개인데 이게 뭐가 좋냐면은 일단 여기에 정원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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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쭉 누르면 정원 들었어요. 들어갔어요. 여기에 이렇게 롤링이 있는데
ー。
음,
うん。
그거를 이렇게 목에 딱 끼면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거야.
음. 아, 손에서.
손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것처럼. 그리고 온열 누르면은 점점 따뜻해져. 그래서 엄청 시원하면서 마사지를 해주는.
아, 그래. 근데 왜 아키가 안 쓰고 어머니한테 가져왔어?
아, 나는 아직은 괜찮아. <laughs> 엄마가 여기가 아프다고 해가지고.
아, 어머니 평소에 목이 아프세요?
これ、ものすごくくる。
아,
肩こり。ガチガチ。
응, 한번 해보자.
うん。
이게 이불이 왜 이렇게 두꺼워? <laughs> 이불이 지금.
추우니까.
와, 대박이다.
여기 빨간색 되면은 제일 강한 거야.
あ、いい、いい、気持ちいい。気持ちいい。ああ、いいね。おお。
<laughs>
気持ちいい、気持ちいい。寝ていい？
자고 싶대.
<laughs> これ、あったかくなるんやったっけ？
응.
へえ、すごい。あ、ほんと。
痛いですか？
全然。あ、ほんと。あ、ほんとほんと。 <laughs> ここ硬い。
그,
근데 이거는 충전해야 돼.
아,
여기 C타입인데 충전하면은 맨날 쓸 수 있어.
아,
이렇게 여기를
うん。
음,
시원하게 마사지 해주는 느낌이라서
な んか。
음.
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나도라니, 저도지.
우와, 아, 우두두두, 우두두두. 아, 이거 잠들어.
그래?
거북목이가 뭐야?
거북 이렇게 하면.
脇型猫背。
어깨가 이렇게 되어 있는 사람은 여기를 풀어줘서 엄마가 마음에 든 것 같아.
응. 그래?
아, 아빠한테 할까?
어?
어디서 할까?
여기서 그냥 하나 있어. 여기 어때? 여기. 그래.
아빠가 거북이야, 거북이.
거북이야?
이런 사람한테는 딱 좋아.
이런 사람한테 딱 좋아.
자, まだはい。まだ。
아직.
자, 스위치 入れます。
아, 마사지.
<laughs>
좋아요. 眠い。
너무 하시라고.
마사지 チェアみたいな。
마사지 체어처럼 마사지 해주는 느낌이다.
うん。ああ、あったかいのがいいね。
따뜻한 게 좋대.
ああ、いい。
はいはいはい。
うん。こういうふうにこう、アイマスクしたらいいかもしれない。あったかい。
여기 아이마스크 하고 싶대.
あったかいの。うん。
<laughs>
疲れが取れそうやね。
ちゃんと一緒に使いよ。
うん。え、一緒に
え？うん。
これ、足もいいんやね、もしかして。
다리 아프다.
足上げて。いい？ <laughs> 여기는 좋대.
<laughs> 뭔가 분위기가 이상한데 지금?
<laughs>
<laughs> 베개를 발에다 두고 예전에 어릴 때 아버지 발 마사지 많이 해드렸어?
あ、う ん。
오케이.
어깨 많이 해드렸어?
あ、そ ういう。
착하네 아키.
근데 항상 돈 달라고 했어.
<laughs> 돈 달라고 했어?
前さ、小さい時さ、肩もみしてあげたよね。
うん。まだあるんだ、肩もみけ。
嘘。
あっちゃんかも。
옛날에 선물로 어깨 마사지 케이스를 만들어서 아빠한테 줬었어.
マッサージ。저기 있었어요.
가지고 썼어? 아, 그래서 해드렸어?
있어요. 저기 있어요.
돈 받았다며.
<laughs> 나쁘지? はい、終わ り。
아, あったかい。うん。
응.
いいね。
うん。ちゃんと使いよ、一緒に。
うん。大変ね。
<laughs>
これ、
응, 8년 전.
받았어요.
아, 8년 전 아키한테 받은.
40분 마사지 티켓.
네. 분.
40, 40분.
30분.
오, 오.
45분?
45분? 너무 긴데?
1, 2, 3, 4. 45분. なんでこれだけ30分？
15분.
え？
<laughs>
15分。あれ減って。
제가 맞네.
なんで？
설명,
기억 안 나는데 이거를 선물 드렸나 봐.
선물
기억 안 나.
갖다 먹게.
그 빨리 쓰세요, 아버님. 하야쿠.
使ってよ。
유효기간이 없어요.
사용.
아, そうですか。本番45分後。
괜찮아. <laughs>
<laughs>
はい。